네, 안녕하세요. 원승 역을 맡은 서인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마동석 형님과 오랜만에 38 사기동대 이후로 오랜만에 한 작품을 할 수 있다는 게 컸고요. 그리고 일단 우리 박형식 씨가 얘기한 것처럼 12지신에 대한 소재로 되는 액션이 가미되어 있는 그런 작품들이 굉장히 흥미로웠고, 그리고 12지신이다 보니까 어떤 동물의 형상으로 된 캐릭터들로 새로운 그동안 좀 보기 힘들었던 참신한 액션 씬들과 그런 캐릭터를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가장 컸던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선택을 하셨다.
네.
원승 캐릭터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네, 원승이는요, 일단 말 그대로 원숭이고, 그리고 차기 대장을 꿈꾸고 있는 굉장히 쾌활한 성격의 소유자고요. 그리고 12지신 우리의 팀들 내에서도 뭔가 좀 분위기 메이커를 조금 담당할 법한 밝은 성격의 밝은 성격이지만 굉장히 책임감이 강합니다. 그래서 어떤 팀이 움직일 때 우선적으로 먼저 움직이려고 하고, 그리고 우선적으로 뭔가 갈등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도 중재를 좀 처음부터 해보려고 노력하는 그런 다정다감하고 책임감 있고 팀 내에서도 밝은 그런 캐릭터입니다.
원숭이란 동물이 사실 그 제주도 굉장히 잘 넘고 그리고 민첩한 동물이기 때문에 이번에 파쿠르를 배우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막 그 높은 곳에서도 뛰어내리고 움직임 빠른 액션들 많이 선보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좀 달랐나요?
네.
기존에 본인이 보여줬던 액션들과.
아무래도 아까 이 작품의 선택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을 하셨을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캐릭터, 이 동물의 캐릭터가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이 동물과 이 캐릭터의 형상을 띠는 액션들을 보여주고 싶다라는 욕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직접 파쿠르 액션팀을 가가지고 배웠고, 사실 많이는 못 배웠는데 왜냐면 액션이랑도 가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액션팀, 우리 드라마 액션팀과 만나서 이제 레퍼런스 영상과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얘기들을 통해서 원숭이만의 고유 액션들을 만들고 싶다 해서 이제 파쿠르 액션들을 좀 같이 좀 짜주신 거에 좀 훈련을 했는데요. 이게 사실 이제 파쿠르 액션이면 굉장히 좀 작품에서는 좀 신선한 부분이긴 한데, 사실 파쿠르가 추격에 좀 능한 뭐랄까요? 그런 쪽으로 많이 사용이 되는데, 저희는 이제 어쨌든 추격보다는 싸움이잖아요. 약간 그 악의 무리들과 함께 처단을 해야 되다 보니까 주변 지형지물들을 많이 이용하는 액션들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렇죠. 처단해야 되니까. 예.
네, 뭐 주변에 차를 뛰어넘는다든가 아니면 차를 밟고 올라가서 뭐 높이 있는 파이프를 잡고 액션을 한다든가 그런 액션들을 좀 많이 했습니다. 네.
정말 밀도 있는 액션을 보여주실 것 같은데 기자님들, 이번에 서인국 씨가 12의 원승 역할뿐만이 아니라 음악 감독으로도 참여를 하셨대요. 예. 배우이자 음악 감독으로 참여한 소감도 좀 짧게 여쭤볼까요?
네, 저도 이번에 처음으로 참여하게 됐는데 일단 무조건 메인 음악 감독님 황강성 음악 감독님이시고요.
함께 하시고, 예.
네네, 제가 함께 하게 된 거죠. 옆에서 이제 감독님 작업실을 가서 작품들을 보면서 같이 이제 아, 이 장면에는 이런 음악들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감독님들과 우리 네, 내부에서의 어떤 피드백을 듣고 또 같이 작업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좀 음악 작업을 하게 됐는데 이번에 좀 저도 그렇고 그 음악 감독님도 그렇고 함께 시도를 해보고 싶었던 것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12지신의 어떤 내용들이고 재미있는 캐릭터들이 분포되어 있어서 좀 웅장한 음악과 그리고 또 뭔가 이 빠릿빠릿하다 보니까 뭐 약간 사이버펑크틱한 음악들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드라마를 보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굉장히 다양한 음악 장르들과 함께 감상과 드라마 작품을 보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네, 그야말로 재주 많은 원승입니다. 좋습니다. 다시 만나서 느낌 좋으실 것 같은데요.
네, 네, 좋습니다.
예, 우리 또 마동석 씨와 함께.
느낌이 네, 일단 38 사기동대 할 때 당시에 기억들이 너무 좋았고 그때의 어떤 케미를 다시 한번 형님과 함께 이 브로맨스였잖아요.
예. 네.
그때 한 번 더 느끼고 싶었는데 아, 10년이 걸렸네요. 네, 10년이 걸렸습니다.
10년이네.
10년 만에 이렇게 또 한 팀으로서 한 작품으로서 또 보여줄 수 있다는 거에 너무 감사하고 또 아마 시청자분들께서 굉장히 또 이쁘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화 아까 마동석 형님이 영화에서는 어떤 이런 판타지의 팀워크로 움직이는 것들을 좀 많이 볼 수 있었는데 드라마에서는 사실상 여러 가지 조건들 때문에 이렇게 모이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좀 그 부분에서 스스로가 재밌겠다, 팀원으로 참여하는 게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컸고요. 그리고 당시 이 드라마 이제 제작사 대표님과 그리고 또 우리 동석이 형님의 어떤 이 저의 친분과 의리의 어떤 그런 마음으로 뭔가 이 스토리텔링을 뭐랄까요? 요즘을 얘기하면 첫 번째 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런 거 아니더라도 그냥 네, 함께 팀원으로서 움직이는 것 자체의 의미가 굉장히 크고요, 저한테는.
네. 함께하는.
그리고 또 이런 경험으로서 이런 장르와 이런 뭐 액션들과 그리고 이 팀원들과 함께 지금 이렇게 같이 있는 배우분들이 함께 모이기 힘든 배우분들이 이렇게 한 작품으로 만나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한테는 다른 것보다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